셋! 안녕하세요. 저 엔더맨 플레이어입니다. 유한이 아시죠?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그치? 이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. 어, 오늘은 줄넘기 하러 나왔습니다.
어, 갑자기 시작한다고?
줄넘기.
어, 해봐.
줄넘기 별로 잘 못합니다.
오, 잘하는데? 해봐. 두 개 한 거 아니야, 지금?
연속으로 세, 연속으로 세 번 할 수 없어.
응, 한번 해봐.
알겠어.
어, 타이밍을 맞춰서 돌리면 충분히 할 수 있겠다. 시작. 그거 봐. 오, 아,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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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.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점프하고 한 번 쉬고, 점프하고 한 번 쉬고, 이런 거. 시작. 점프. 오, 잘하네. 아이고.
저 지금 마그마다!
라고?
마그마 있잖아, 여기.
음, 그러네.
마그마 가운데에서 하면 힘이 막 올라가.
그래. 잘하네. 오, 네 개 더 넘었어. 네 개까지 했다. 최고 기록 세웠어. 최고 기록 세우는 순간을 기록했습니다.
원래 이렇게 하면 안 돼.
음.
음, 지금 최고 기록 네 개였습니다.
연아, 그렇게, 음.
아, 이제 좀, 아, 좀 쉴게.
쉬고 싶어요?
좀 쉬, 마지막 한 번 하고요.
응. 오, 네 개. 네 개는 이제 껌이네.
이제 한 번 더.
응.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
다시.
어? 아이고.
다시.
연아, 저, 너 줄넘기 할 때 점프를 그렇게 높이 안 해도 돼. 줄을 잘 돌리면. 아이고. 줄을 잘 돌리. 줄 돌리는 데 집중해. 그치? 우와.
가자. 쉬러.
어디?
쉬러 가자.
벌써?
아.
야, 진짜 잡고 가야지, 이거를.
줄넘기 해야지.
응? 그러면 끊어져. 자, 쉬러 왔습니다. 자, 의자에 뭐 있는지 잘 보고 앉아라, 항상.
솔방울이다.
야, 바닥에 뭐 있다. 조심해.
그런데 여기서 줄넘기 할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
음. 뭔가요?
이쪽에 구독자분이랑 같이 오고 싶은데 절대 쓰레기를 버리면 안 돼서 막 이쪽에 구독자들이랑 오면 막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들이 있긴 합니다.
어. 음. 진짜? 어떤 구독자님들이?
아, 예전에 겨울에 구독자님은 아닌데 누군가가 저쪽 우리가 지금 줄넘기 하던데 쓸, 박스에 쓰레기를 버리고 갔잖아.
음. 정말 나도 본 것 같아. 나쁜 사람.
그것 때문에 그렇게 함부로 오시면 안 됩니다.
음. 음. 좋은 말씀이었습니다. 새겨듣게.
안녕하세요. 아까 좀 쉬었습니다.
줘봐.
이 줄넘기 아빠 같이 가.
어, 이걸 놓고 아빠가 돌릴 테니까 어떻게 돌릴 거냐면, 그치 그치, 시계바늘 할 테니까 너 뛰어.
응. 아, 그게 시계바늘이야. 응?
간다.
<laughs> 이거 원래 친구들이랑 하면 엄청 재밌는데. 야!
야, 맞았다.
다시, 다시 해.
다시 간다.
응?
야, 점프해야지.
다시.
응. 간다.
어.
엄청 빠르다, 아빠는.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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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! 피하지 마라! 피하지 마라!
자, 아빠, 이번 유에프오.
응? 그건 뭔데?
하늘은.
하늘에서 간다.
응?
점프! 아, 위로 가는 거야?
아니야. 어, 위로 가는.
너 머리 맞으면 어떡해, 그러면?
뭐라고?
머리 맞으면 어떡해?
이렇게 하는 거야.
아, 그러면 그 이걸로 맞으면 머리가 다치니까 이렇게 해볼게. 자, 간다.
그거 너무 짧아.
그럼 어떡해? 이걸 머리 때릴 순 없잖아.
이걸로 해, 그냥.
진짜? 머리 조심해라.
어?
으쌰, 으쌰. <laughs> 조심해라, 조심해라. 어? 괜찮아?
어.
엄청 아프지? 어, 엄청 아팠지?
응. 별로 안 아픈데.
이거 하지 말아야겠다, 이거. 밑으로만 하자.
유에프오만. 응.
밑으로만. 간다. 잘한다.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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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지 마라! 잘했어.
이건 다시 하자.
어.
그거 시계발.
이게 반은
다시.
좀 더 가까이 와봐.
응. 아빠, 이거 빠졌어.
돌릴 거라고? 그래?
아빠 시계방이었어. 그래서 어지럽게 나 빨라.
어지러울걸? 일 더하기 이는?
뭐라고?
일 더하기 이는?
일 더하기 삼,
어, 오 더하기 육은?
오 더하기 육, 어, 십일.
오, 뺑글뺑글 돌아도 계산할 수 있구만.
일단 처음에는 이렇게 돌려서 각도를 잡으면
응. 너 좀 비틀비틀하는데?
이쪽에서 그 다음에 이걸 이걸 살짝 살짝 이렇게 이렇게 누른 다음에 들어와! 라고 하면 들어와 보세요.
아, 아빠가 들어오라고?
어.
알았어. 간다!
들어와!
<laughs> 타이밍 이래. 다시. 야, 어, 일어서, 일어서.
넘어졌어.
일어서. 아파?
아니야, 안 아파. 아픈데 괜찮아.
야, 아픈데 괜찮은 건 뭐야? 자, 좀 해, 해.
그 다음에
돌려.
시, 시작. 잠깐만.
야, 야, 글로 가지마. 카메라 만다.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 아빠 쪽으로 와. 아빠 쪽으로.
시, 시작. 들어와!
됐어.
<laughs>
<laughs>
다시.
술 취한 아저씨 같아. 일로 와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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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일로 와.
음.
오.
들어와!
돌려라. 잘 돌리고. 야, 야, 뭐야.
돌려!
일차. 일차. 야, 왜 이렇게 공중에 떠 있냐? <laughs> 야. 걸렸다.
이제 아빠가.
이제, 이제. 어?
이제 아빠 차례잖아.
야, 너 줄넘기 안 하고 이것만 할 거야?
세 번 했어. 아빠 차례.
조금만 거 아니야?
아빠 그거 아니야. 화이팅! 화이팅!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하나. 아, <laughs> 아프지? 아.
다시.
또?
응. 세 번 해야 돼.
그럼 네가 이쪽으로.
연속으로 세 번 해야 돼.
됐다.
세 번.
세 번? 이제 한 번 했다.
이제 두 번.
<laughs> 어디가 도망가 왜?
유월의 승! 이제 세 번 더 해야 돼.
왜?
내가 이겼어.
이거 왜 승이야? 너 도망갔는데.
안 걸리면 이기는 거 싫어. 네 번 안 걸려.
이거 도망가면 그거 안 하는 거야.
시, 시, 시작. 이제 한 번 남았어. 아니지, 두 번 남았어.
걸렸지?
아! 아, 이제 한 번 남았네. 아빠가 이기면 한 번, 한 번.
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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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점 잘하는데? <laughs>
계란 시, 시, 시작.
바로 해?
마지막 한 번.
<laughs>
다시.
간다.
시, 시, 시작.
야, 이 근처 와서 해.
시작.